네, 어, 전자회로 이 음, 챕터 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칠 장은 타이틀에 써 있는 것처럼 에프이티의 biasing입니다. 즉 DC 해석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어, 앞서 육 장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비제이티에 대해서 삼 장에서 소자에 대해서 다루고 사 장에서 디씨를 다루고 오 장에서 에이씨를 다뤘던 것처럼 에프이티에 대해서도 육 장에서 소자를 다루고 칠 장에서 DC 해석을 다루고 팔 장에서 AC 해석을 다루게 됩니다. 예, 여기서 DC 해석을 할 때 DC 바이어스를 잡는 configuration 중에서 이 에프이티에서는 Fixed bias하고 Self bias라고 하는 거하고 Voltage Divide bias하고 이와 같은 것들을 보게 되고요. 예, 이거를 보게 될, 어, 해석을 할 때 주로 제이펫에 대해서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Depletion type 모스펫과 Enhancement type 모스펫에 대해서도 해석을 하고, 그리고 combination network에 대해서 비제이티하고 에프이티하고 두 개가 다 동시에 활용된 그런 회로에 대해서도 다루고 간단하게 디자인을 보고 칠 장을 마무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예, 에프이티라는 소자의 성질 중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게이트의 전류가 안 흐르는 거였었죠. 그죠? 그리고 오픈된 것과 거의 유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drain에 흐르는 전류와 소스에 흐르는 전류가 거의 같다는 것은 비제이티하고 거의 유사한 그런 성질이 되겠죠. 비제이티에서도 컬렉터에 흐르는 전류와 이미터에 흐르는 전류는 거의 같았었죠. 여튼지 간에 어, 게이트에 흐르는 전류가 거의 영이기 때문에 게이트 쪽에서 봤을 때의 임피던스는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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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예, 뭐 그냥 large 정도로는 안 되고 이제 뭐 우리가 육 장의 마지막에 봤던 것처럼 뭐 작아도 백 메가옴 이상이라든지 뭐 십의 십 승 옴이라든지 이렇게 굉장히 큰 임피던스 값을 갖게 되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적용하게 될 에프이티는 제이펫 아니면 어, Depletion type MOSFET 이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는 이와 같은 전류와 전, 전압 간의 관계식을 갖고 있고 여기서 브이지에스하고 아이디가 변수가 되겠죠. 반면에 Enhancement type MOSFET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은 형태로 귀결이 된다는 것을 앞에 육 장에서 다루었었습니다. 이걸 한번 활용해서 DC 해석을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먼저 Fixed bias가 되겠습니다. 칠 점 이 절 Fixed bias를 하는데 어, DC 해석을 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어, 에프이티도 단자가 전극이 세 개짜리인 그런 소자이기 때문에 이 세 단자, 세 전극의 전압과 전류를 구하면 이제 끝나게 됩니다. 물론 전압 세 개, 그리고 전류 세 개, 그리고 이 출력 전압과 출력 전류 아이디하고 브이디에스, 여기가 브이디에스가 되겠죠. 여기에 아이디가 흐르게 되겠고, 이 둘 사이의 관계식, 어, 이것도 이제 물론 중요합니다. 비제이티하고 똑같죠, 그런 부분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사실을 먼저 적용을 해보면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게이트에 흐른 전류는 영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구하나 마나라는 거죠. 그리고 drain에 흐르는 전류와 소스에 흐르는 전류는 거의 같다고 했어요. 둘 중에 하나만 구하면 됩니다. 이건 알고 있고, 그렇죠? 그리고 이 나머지 세 개 전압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거기에 추가해서 브이디에스 구하면 좋겠죠. 자, 그럼 이렇게 생긴 Fixed bias에 대해서 먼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활용되는 것은 이제 어, JFET junction 에프이티가 되겠는데요. 자, 이 경우에 어떻게 해석하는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junction 에프이티는 junction 에프이티는 우리가 앞서 육 장에서 봤던 것처럼 예, 봤던 것처럼 drain과 소스 사이에 전압을 걸어주고 또 게이트하고 소스 사이에도 전압을 걸어주게 되면 <clears throat> 그러면 물론 이게 음수가 되겠죠. 브이지에스를 조절함으로 해서 여기 흐른 전류를 조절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저항을 넣게 되면 여기에 저항을 넣게 되면 그러면 여기 양단의 전압을 전압도 전류가 저, 어, 전류가 조절이 되니까 여기 양단의 전압이 바뀌게 돼서 여기 전압도 우리가 원하는 전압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 브이지에스 여기에다가 전압을 걸어야 되는데 전압원을 바로 연결하지 않고 일단 여기에 이렇게 저항을 연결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아이지가 영이기 때문에 여기는 끊어진 것과 같죠. 끊어진 것과 같습니다. 즉 끊어진 것과 같다는 것은 뭐하고 같냐면 여기를 아이고 여기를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지운 것과 같게 됩니다. 그쵸? 끊어져 있으니까 지운 것과 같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지워졌다고 할 때, 그렇다면 여기에 지금 아이지가 이제 이렇게 흐르게 되겠죠. 아, 중요한 거. 커패시터는 디씨에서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디씨에서 오픈이 된다고 했었죠. 왜 그렇게 된다고 했었죠? 임피던스 입장에서 바라보게 되면 커패시터의 임피던스는 이렇게 될 텐데, 디씨라고 하는 것은 오메가가 영인 상태를 얘기하니까 분모가 영이 돼서 전체가 이제 무한대가 되겠죠. 저항이 무한대, 임피던스가 무한대라고 하는 것은 전류가 못 흐르는 걸 얘기하는 거니까 결국 끊어진 것과 같겠죠. 따라서 이 회로 같은 경우에 여기도 이렇게 끊어지고 디씨에서는 이렇게 끊어지고 이쪽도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끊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이렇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전류가 영인데 여기 뭐하러 저항을 달까요? 뭐 저항을 다나 안 다나 여기 양단의 전압은 영 볼트가 되겠죠. 전류가 영이니까. 그렇죠? 뭐하러 여기 저항을 달까요? 나중에 우리가 이제 에이씨 해석을 할 때를 생각을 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다 잠깐 그려볼까요? <clears throat> 아, 이걸 활용하면 되겠, 아, 이거 좀 옆에 다시 그릴까요? 음. 네, 이게 지금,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에 만약에 바로 전원을 연결하게 되면 에이씨 해석을 할 때 어떻게 됩니까? 이 voltage source는 쇼트가 되겠죠. 쇼트가 돼서 여기가 그라운드가 돼버립니다. 그렇죠? 비록 이쪽에 임피던스가 굉장히 커서 끊어진 것 같지만 여기 영이 돼버리니까 그럼 이제 이 커패시터가 쇼트가 돼도 이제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이거를 피하기, 이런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여기에 굉장히 큰 저항을 여기 연결하게 되면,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의 임피던스가 알지와 이, 이 저항과 이 저항 두 개의 병렬 저항이 되겠죠. 이 저항도 굉장히 크죠. 이거보다 훨씬 더 클 겁니다. 따라서 지아이는 알지가 되겠죠. 즉 이 앰프의 에이씨 임피던스가 알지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알지를 굉장히 큰 값으로 만들게 되면 그러면 cascading 할 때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여기에 알지를 굉장히 큰 값을 갖는 저항으로 넣게 됩니다. 네, 뭐 여백이 얼마나 여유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가 어, 디씨 해석을 하게 되면 여기다 한번 케이브이엘 돌려볼까요? 우리가 비제이티에서 했던 것처럼 비제이티에서도 어, fixed bias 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알 수 있는 것부터 먼저 어, 알아나가야 될 테니까 여기에 케이브이엘 돌리게 되면 브이씨씨 알고 있고 알비를 알고 있고 여기에 영 점 칠 볼트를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 흐르는 전류를 구할 수가 있었고, 그죠? 모르는 미지수가 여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 베타 배하면 아이씨를 구할 수가 있었고, 따라서 알씨도 브이씨씨도 알고 있으니까 브이씨나 브이이도 다 알 수가 있었어요. 자, 유사하게 자, 유사하게 여기에 대해서는 마찬가지로 여기에 여기에 케이브이엘을 돌리면 되겠습니다. 케이브이엘을. 근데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는 지금 영 볼트나 마찬가지죠. 예, 그거를 이제 머릿속에 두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 게이트하고 소스가 있으니까 여기 양단을 브이지에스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다 케이브이엘 돌리게 되면 케이브이엘 돌릴 때 여기가 끊어져 있어도 상관이 없죠. 예. 자, 뭐 끊어져 있든 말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여기는 그 쇼트가, 쇼트가 되어 있고 여기가 끊어져 있는 거죠. 예. 뭐 여튼지 간에 한 바퀴 돌리게 되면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플러스 브이지지, 그 다음에 여기가 요렇게 아이지죠. 브이알지인데 브이알지는 알지 곱하기 아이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돌아서 플러스 마이너스 브이지에스 하게 되면 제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죠? 플러스 브이지지, 알지, 아이지 쭉 가서 플러스 브이지에스 하게 되면 제자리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케이브이엘에서 얻은 수식이 여기에 있습니다. 예. 자, 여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이지는 영이라고 하는 관계를 넣고 영이 되겠죠. 그러면 브이지에스는 이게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브이지지가 되겠죠. 물론 브이지지는 영보다 큰 값입니다. 따라서 브이지에스는 영보다 작은 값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전압원의 값을 내가 조절함으로 해서 브이지에스 값을 내가 원하는 값으로 조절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원하는 아이디 값을 갖게 되도록 하는 브이지에스 값을, 값을 갖도록 브이지지 값을 내가 설정하면 되는 거죠. 물론 이 브이지에스라는 값은 당연히 브이지에스라는 값은 크기가 영에서 브이피 사이가 됩니다. 영에서 영에서 브이피 사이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브이피 절대값이라고 해야 되겠다. 예, 이 사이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뭘 알았냐면 아이지는 영이라는 거 알고 있고, 이거 구했고, 이거를 구했고, 그 다음에 브이지에스를 구했어요. 브이지에스. 브이지에스를 구했고, 그러면 브이지에스를 여기다가 여기다가 대입하게 되면 이거는 주어진 상수들이니까 아이디를 구할 수 있죠. 아이디가 구했고, 아이디가 구해지면 아이에스도 자동으로 구해지고, 여기까지 지금 구했습니다. 사실은 더 구할 수가 있죠. 지금 당장. 왜냐하면 여기 소스는 그라운드하고 쇼트가 됐기 때문에 이거는 영이죠. 이게 영이면 브이지는 브이지에스랑 같아지죠. 왜냐하면 브이지에스가 브이지 마이너스 브이에스인데 이게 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브이지에스를 알기 때문에 브이지도 자연히 알 수 있게 됩니다. 미지수는 이제 브이디밖에 안 남은 거죠. 그죠? 자, 그럼 브이디를 볼까요? 자, 그럼 브이디를 사실 구하는 것도 우리가 음, 비제이티에서 fixed bias 구했을 때하고 똑같습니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아까 잠깐 그랬었지만 우리가 여기 흐르는 전류 아이비를 구할 수가 있었죠. 아이비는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죠. 여기 브이씨씨고 영 점 칠 볼트니까 뺀 전압이 알비에 걸리기 때문에 이걸 구할 수가 있고, 이것에 베타를 곱한 게 아이씨가 되고, 그러면 여기 흐르는 전류를 구할 수가 있고, 그렇다면 여기 전압인 브이씨라고 하는 것은 브이씨씨에서 알씨 양단의 전압을 빼면 되니까 브이씨는 브이씨씨에서 알씨아이씨 브이알씨를 빼면 됐었죠. 그렇게 하면 간단히 구해졌습니다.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현재 우리가 이제 아이디는 똑같이 이렇게 쭉 아이에스로 흐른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림에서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어지는 것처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게 영이라는 것도 알고 있고, 앞서서 우리가 I, G, I, D, 아이에스를 다 구했고 브이에스도 구한 거나 마찬가지죠. 브이에스는 영이니까 쇼, 그라운드가 쇼트가 돼 있죠. 그리고 브이지도 구했습니다. 왜냐하면 브이지가 브이지에스랑 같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브이에스가 영이니까. 지금 남은 거 하나 브이디를 구해야 되는데 브이디는 여기 전압이고 이 전압을 알고 이 전류를 알고 저항값을 알기 때문에 브이디디에서 알디 저항 양단의 전압을 빼면 그러면 브이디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함으로 해서 브이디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쪽에다가 케이브이엘 돌리게 되면 케이브이엘 돌리게 되면 뭘 알 수 있습니까? 이 아웃풋 관계식을 구할 수가 있죠. 그렇죠? 전체 전압인 브이디디는 알디 양단의 전압과 여기 양단의 전압 브이디에스 두 개의 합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요 나머지는 쇼트가 돼서 그라운드가 쇼트가 돼 있으니까. 따라서 이것으로부터 출력 전압과 출력 전류의 관계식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브이에스는 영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S 소스가 그라운드하고 쇼트가 됐기 때문에 당연히 영이 되겠죠. 따라서 브이디는 브이디에스랑 같고 브이지는 브이지에스랑 같겠죠. 왜냐하면 얘는 브이디 마이너스 브이에스이고 얘는 브이지 마이너스 브이에스이기 때문이죠. 예, 그리고 이 관계식은 fixed bias에서 이쪽에다가 케이브이엘 돌렸을 때하고 똑같은 모양이죠. 잘 보면 이렇게 브이씨이는 브이씨씨 마이너스 아이씨알씨하고 똑같은 모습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비제이티에서 우리가 사 장에서 fixed bias에서 구했던 거죠. 네, 따라서 우리가 지금 fixed bias에 대해서 에프이티의 fixed bias에 대해서 제이에프에스 썼을 때 어떻게 세 단자의 전압과 세 단자에 흐르는 전류, 그리고 출력 전류와 출력 전압 간의 관계식을 구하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numerical example 볼까요? 예, 여기 지금 보게 되면 어, 에프이티의 data sheet로부터 아이디에스에스가 십 밀리미터고 그 다음에 pinch off voltage가 마이너스 팔 볼트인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알지를 게이트 쪽에다가 일 메가옴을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브이지지를 이 볼트를 연결했습니다. 역전압을 이 볼트 여기다 걸겠다는 얘기죠. 얘를 마이너스 이 볼트로 만들겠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러면 앞서 했었던 해석 방법 그대로 적용하면 아이지는 영이니까 여기는 끊어지는 거가 마찬가지고, 따라서 브이지에스는 아, 여기 끊어져 있고 여기 전, 전류가 영이니까 이렇게 영이니까 여기 양단의 전압도 영 볼트가 되겠고, 그래서 브이지에스는 이 전압이랑 같게 돼서 마이너스 이 볼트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FET 소자의 전압과 전류의 특성 관계식에서 이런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이것은 에프이티의 data sheet로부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값이고 브이지에스는 바로 위에서 얻었기 때문에 대입을 하게 되면 drain에 흐르는 전류 혹은 소스에 흐르는 이 전류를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럼 나머지 다 구한 거죠. 지금 브이에스는 ground하고 short 되어 있기 때문에 V source는 영 볼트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래서 브이지에스를 아까 구했기 때문에 브이지도 자연스럽게 구해지게 되고, 브이디는 위에 전압에서 여기 양단에 걸리는 전압을 빼면 되죠. 여기 양단에 걸리는 전압은 저항에다가 좀 전에 구했던 ID 값을 곱해서 빼주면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이거는 요거랑 똑같죠. 이거랑 똑같죠. 그 값이 이제 브이디에스랑 똑같죠. 왜냐면 지금 소스랑 소스가 그라운드에 쇼트되어 있기 때문이죠. 예, 이렇게 함으로 해서 어, 세 단자의 전압, 그 다음에 세 단자에 흐르는 전류, 그 다음에 어, 출력 전압인 VDS, 그리고 출력 전압 브이디에스와 출력 전류 아이디와의 관계식까지 모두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 과정을 뭐 만약에 우리가 그래프의 형태로 구하려고 한다면 이런 티알의 데이터 곡선, 특성 곡선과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수직선을 겹쳐서 겹쳐서 그래프로부터 어, 시각적으로 답을 구할 수도 있겠죠. 예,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뭐 지금은 전부 다 계산을 다 풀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계산식을 통해서 답을 도출하면 되겠습니다.